어서오세요, 밤아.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합방을 무사히 갔다 왔습니다. 오늘 합방 전에 진짜 대공황 사태. 합방 때는 자세히 설명을 못했는데 합방 넘어갈 때 배가 고파가지고 엄마가 쌈밥을 사놨더라고요. 그 가면서 먹으라고. 아메리카노 한 잔 내려가지고 이제 1층에 빨대가 있으니까 빨대 하나 챙겨서 가려고 이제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문을 딱 여니까 어머나 세상에, 이미 물바다가 되어 있고 신발장은 작은 연못을 이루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게 깨끗한 물이면은 이러고 이러고 이제 빨리 치우겠는데 오수였어. 왜 오수인 걸 짐작했냐면 냄새가 물비린내가 아니라 그 하수구 냄새. 아, 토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빠 콜을 했죠. 아빠 진짜 여기 이상하다고. 그래서 엄마 아빠가 놀래서 이제 왔죠. 제 스튜디오에. 우리 엄마 아빠 와. 너 뭔 짓 했어? 아니 근데 전 여기서 이렇게 방송을 했고 그다음에 새벽 4시까지 여기서 일이 있어가지고 집에 자러 올라갈 때가 4시 반에서 5시였거든요. 새벽? 그때까지만 해도 화장실이 정말 깨끗했어요. 제가 여기서 음식을 먹어도 다 위에 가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뭐 할 게 없어요. 근데 불과 몇 시간 만에 이게 이렇게 넘치니까 내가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그 1층이잖아. 5층부터 시작한 그 모든 그 쓰레기라고 해야 될까? 너무 더러운 거예요. 근데 나는 당장 쫀득이네를 가야 되는데 일단 처리는 엄마랑 아빠랑 해볼 테니까 너 일단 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일단 엄마 아빠는 도계자 한번 받고 운전을 했어. 근데 진짜 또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 차 엄청 많이 막혔어. 차 막 끼어들기 꼬리 물기 막 하다가 하면은 결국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낀 차들은 횡단보도에 조금 걸치잖아. 그게 내가 돼버린 거야. 내가 지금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한 상황입니다 하고 깜빡이를 켜고 있었어. 횡단하시는 사람들도 그냥 이렇게 알아서 피해서 막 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계속 쾅쾅쾅 이러는 거야. 내 차를 누가 손으로 막 치는 거야. 너무 놀래가지고 이렇게 봤다? 근데 어떤 개량한복 입으신 할아버지가 진짜 오만상을 찌푸리고 진짜 나를 이렇게 째려보면서 막 쾅쾅쾅 치면서 이러고 있는 거야. 횡단보도 안 가고 불쾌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런 거야. 내가 또 나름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나빴어. 하루에 그 모든 기분을 그냥 잡쳐버린 거야. 근데 어떡해. 합방 가야지. 공과 사는 구분을 해야 한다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배웠기 때문에. 갔는데 다행히 너무 즐겁게 하고 와가지고 집에 오는 길에도 조금 걱정, 마음이 되게 쓰였어. 아 진짜 1층 어떡하냐 이러면서 걱정하면서 오고 있었거든? 근데 이제 엄마가 전화가 오더라. 너 1층 도착하면 연락해 이러는 거야. 나는 혼날 줄 알고. 그래서 이제 엄마 나 도착했어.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다. 다 써도 된다. 다만 물난리가 된 바닥을 조금 건조시켜야 하니 보일러를 조금 틀어놨다. 더울 수 있으니 에어컨을 틀면서 해라. 잘 끝났어요. 지금 잔향은 조금 나요. 아까보단 훨씬 납니다. 결국엔 사람을 불렀다고 하더라고.
어저께 선견지명이라니까 제가 향초를 다 쓴 거예요. 다 끝난 거야. 향이 다 날라간 거야. 그래서 버리고 아 새로 사야겠다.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밖에 있는 향초랑 화장실 디퓨저랑 여기 디퓨저를 새로 샀어요. 쿠팡에서. 근데 오늘 온 거야. 이게 오늘 이럴 일이 있으려고 내가 이걸 샀나 싶었다니까요. 가는 날 장날이야. 아니 조언어를 고른 거는 그거는 어저께 운을 다 써서 그런가 봐요. 즐거웠는데. 마지막에 행복했는데. 백하고 받았잖아. 맞아. 마지막에 행복했는데 어색했어. 마지막에 그렇게 나가버리는 게 어딨어. 나쁜 자식들.
자, 세 번째 질문 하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근데 진짜 쫀득이가 물어봤잖아. 너 그거 남자한테 안겨본 게 얼마만이야. 그래서 진짜 순간 어? 언제 마지막으로 남자한테 안겨봤더라? 언제 마지막으로 안겨봤더라? 그럼 이거는 안겼다고 쳐도 되는 건가? 사석에서 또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나 이거 안겼다고 말해도 되는 건가? 왜 울어요? 울지 마세요. 화면 전환 뿅! 너무 좋아요. 나도 고양이 없는데. 난 삼식이 있어, 그 대신에. 나는 있어 삼식이! 나는 있어 삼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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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나는 있어 삼식이! 너넨 없지 삼식이? 나는 있어 삼식이! 내가 언제까지 먹든 네가 뭔 상관이지? 내가 내일까지 먹든 모레까지 먹든 네가 대체 뭔 상관이지? 볼살 돌아오면 안 되죠. 제가 이 볼살을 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요, 여러분. 아니야, 무슨 볼살이 매력이야. 볼살이 매력인 사람 많이 없어요. 그리고 볼살 적당히 있어야 예쁘지. 막 볼살 막 터질라 할 그럴 볼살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여자친구가 너무 귀여워, 귀엽고 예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예뻐 막 이러잖아. 아니요, 여자친구는 그 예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있어봐야 한다고? 어라? 어라라? <laughs> 이게 아닌데.
와, 이렇게 먹여보네 유우 또르르.
근데 나도 없다. 우리 모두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아, 왜 또 후드를 뺐다고 생각해?
지나가던 개구리가 돌에 맞아서 가슴에 멍이 들었습니다.
그거 멍 빨리 빠져요. 너네는 뭐만 하면 맨날 나락이래. 이래서 어디 무서워서 얘기나 할 수 있겠어? 얘기하지 말라고? 야, 얘기하고 너네랑 떠드는 게 내 업인데 그러면은 내 업도 포기하라는 거야? 방만 파주라고? 저 새끼 저거 가지고 쌀 빠가지면서 계속.
살려주세요.
너가 용진이었어? 와, 배신감 쩐다. 와, 쟤 진짜 존나 악질이네. 조금만 더 선 넘으면 쟤 보내버려야겠다 생각하고 있으면.
잘못했어요. 앞으로 착하게 살게요.
Yes.
울지 마요.
감사합니다.
가마 왜?
아, 얘들아! 좋은 소식이 있어. <clears throat> 인서트가 나왔다는 거야. 이제 밤다방 때 부를 수 있어. 단가는 뭐 5,000원이죠 뭐. 자, 오늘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